미디어오늘.
사흘 뒤에 지금 전쟁 선포가 예정돼 있는데 지금 와서 잘해보자 이런 말만 가지고 과연 상대방을 꺾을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단호하게 그 경고를 해야 한다. 일본이 만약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그런 조치를, 적대적인 조치를 확대해 간다면 우리도 결코 좌시하지 않고 그 이상 가는 타격을 해야 된다 하는 의지를 확실히 보이고 구체적인 방안도 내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중에 특히 그 지소미아의 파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오늘이라도 당장 우리 정부가 일본이 화이트리스트 배제 조치를 취하는 즉시에 지소미아를 파기하겠다는 의사를 당장 일본에게도 명확하게 전달하고 국제사회에도 공표하고 우리 국민들에게도 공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이 우리나라와 지금 경제 전쟁을 하겠다는데 한편으로 또 군사협력을 지속하겠다는 것은 난센스 중에 난센스 아닙니까? 미국도 지금 한미일 안보협력의 중요성을 생각한다면 우리의 결연한 의지를 보일 때만이 일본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외교적 노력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우리 정부가 당장이라도 화이트리스트 배제를 조건으로 해서 지소미아 파기 의지를 명확하게 천명하고 공표해야 한다고 보는 건데, 예, 장관께서 다시 한번 확실한 의지를
예, 정부의 의지는 결연하고 확실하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만 그러한 우리 정부의 입장을 그 상황에 따라서 언제 어떤 상황으로 전달을 하고 발표할지는 그것은 좀 전략적인 사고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흘 뒤에 지금 임박해 있는데 사흘 뒤 지금 앞으로 남은 사흘 동안에 그 화이트리스트 배제를 막을 수 있다고 보십니까?
사흘 뒤에 가능한 여러 가지 옵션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일본에 대한 경제 전쟁을 억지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현재로서는 강력한 보복 조치 내지는 상응하는 조치를 경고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되도록 미국을 좀 설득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우리 의원님들이 말씀하신 지소미아 문제도 우리가 뭐 보복 조치를 넘어서 폼페이오 측이나 다른 국제사회에 설득하는 논리는 일본이 국가 안보 문제를 가지고 이 화이트리스트를 제외하는데 지소미아를 유지하겠다고 스가 장관이 말한 것은 자기 모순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점을 정확히 지적해서 미국으로도 그냥 보고 있을 문제가 아니다. 그렇게 한미일 안보 협력을 강조하는 미국 측이 그걸 방치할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우리 남북관계가 빨리 발전돼서 남북 간의 군사 합의가 되면 지소미아니 뭐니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 왜 같은 동족의 문제를 일본 군대 독도를 자기 땅이라고 우기고 있는 이 일본군의 정보에 의존해서 언제까지 이 민족 문제를 이렇게 방치해야 되는지 답답하기 이를 데 없거든요.
뭐 사실상 일본 자위대가 헌법적 근거도 없이 군대인데 이번에 요미우리 사설을 보니까 러시아 공군 폭격기 온 걸 가지고 왜 자기 영토에 대한민국 공군이 요격을 했느냐라고 비판한 사설 읽어봤습니까? 김현철 장관님? 읽어보셨어요?
읽어보지 않았습니다.
안 와봤어요?
네.
요미우리 사설을 보시면 내가 페이스북에도 올려놨는데 러시아와 대한민국을 같이 공격을 했어요. 왜 자기 나라 영토, 독도가 다케시마가 자기 나라 영토인데 자기 나라 영토 영공을 침범한 러시아를 비판하면서 왜 자기 나라 영토인데 대한민국 공군이 요격을 했냐고 같이 비판하고 있는 이런 황당한 사설을 잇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와 군사 교류를 해가지고 이 북을 견제하자 이런 논리. 저는 통일부 장관의 그런 과제가 크다고 봅니다. 빨리 9.19 군사 합의되면 그럴 필요 자체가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군사적 신뢰를 쌓아가면 남북 간에. 적극적 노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9.19 군사합의의 취지를 살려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군사합의에서 합의했듯이 남북 군사공동위원회를 가동을 해서 좀 더 수준 높은 군사적 신뢰 구축 조치들을 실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시점에서 저는 화이트리스트를 에서 일본이 우리를 제외한다라고 할 때, 그럴 때 우리는 지소미아 당연히 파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본과의 관계에 있어서 뭐 지소미아 문제를 우리가 카드로 쓴다든가 무슨 뭐 흥정 대상으로 한다든가 저는 그런 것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는 원칙에 따라 그렇게 대응하는 게 필요합니다. 바로 그런 전략 물자를 수출입함에 있어서도 믿지 못하는 그런 정도의 상대와 고도의 그 정보, 군사 정보를 공유하는 그런 그 정보 협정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바로 그 원칙 때문에 저는 당연히 지소미아를 우리가 파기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국제사회에 보이는 올바른 우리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장관께서도 뭐 신중히 지켜보고 있고 검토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그게 옳다고 봅니다. 오늘인가요 어젠가요 이게 보니까 그 일본 관방장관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한일 간의 사이가 나빠도 지킬 건 지켜야 한다. 정말 소가 들어도 웃을 참 가수.